지난번에 다이어트 보조제 복용 후기에 대해서 올렸는데요. 장이 까매진 친구 이야기였어요. 오늘은 다이어트를 도와주는 장 속의 세균들 이야기를 할 거예요. 장 속의 유익균과 그리고 살이 찌게 만드는 비만세균, 그리고 그냥 장 속에 있는 장내균이라는 세 종류의 균이 있어요. 사실 중요한 건 장내균인데요. 장 속에 비만세균이 많은 사람의 경우 장내균이 비만세균화가 돼서 비만세균이 훨씬 더 많아지고요. 장 속에 유익균이 많은 사람의 경우 장내균이 유익균화돼서 유익균이 훨씬 더 많아지는 케이스가 된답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비만세균이 많으면 살이 찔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고요. 유익균이 많아지면 날씬하게 살이 빠지기 좋은 환경이 되지요. 그래서 장내 비만세균을 줄이고 유익균을 늘리는 게 중요한데요. 비만세균을 줄이려면 비만세균의 먹이인 당분 줄이기가 필수입니다. 또 가장 중요한 것이 유익균을 늘리는 것인데요. 유익균을 늘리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면과 체온이 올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